성녀 클라라 동정 기념일. 성무일도 독서기도 제이독서. 성녀 클라라가 프라하의 복녀 아네스에게 보낸 편지에서 전심으로 그리스도께 매달려 그 거룩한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천상의 군대들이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우리의 사랑에 불을 놓습니다. 그분에 대한 관상은 우리의 휴식이고 그분의 자비는 우리의 만족입니다. 그분의 감미로움은 우리를 가득 채워 넘쳐 흐르게 하고 그분에 대한 기억을 감미로운 빛으로 빛나게 하며 그분의 향기는 죽은 이들에게 생명을 주고 그분을 직접 보는 영광스러운 천상 예루살렘의 모든 시민들에게 행복을 줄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영원한 영광의 광채요, 영원한 빛의 반사이며 티없는 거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배여, 왕후이신 자매여, 이 거울을 매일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거기에 비친 당신의 얼굴을 보고 안팎으로 단장하고 여러 색깔의 꽃들로 치장하여 지극히 높으신 임금님의 딸과 정결한 정배에게 있어야 하는 온갖 덕행의 옷을 입도록 하십시오. 하느님의 은총으로 그 거울 전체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 거울에는 복된 가난과 거룩한 겸손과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울의 맨 밑에서부터 본다면 말구유 위에 강보에 쌓여 누워 계신 분의 가난을 볼 것입니다. 놀라운 겸손이여, 비할 수 없는 가난이여, 천사들의 임금이시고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분께서 구유에 누워 계십니다. 다음으로 거울의 중간을 본다면 그분께서 인류의 구속을 위하여 겪으신 무수한 수고와 고통, 그리고 그분께서 지니신 겸손과 복된 가난을 볼 것입니다. 이제 끝으로 거울의 맨 위를 본다면 십자가 나무 위에서 고통당하시고 거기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시기를 원하신 그분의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을 볼 것입니다. 그리스도 자신이신 이 거울께서 십자가 나무 위에 매달려 계실 때 지나가는 사람들 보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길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아, 나를 바라보라. 내가 겪던 고생 같은 고생이 또 어디 있겠는가. 이렇게 외치고 울고 있는 그분께 한마음 한 목소리로 대답합시다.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두고두고 기억하면서 내 마음 괴로워하겠나이다. 천상 임금의 왕후이신 아네스여, 당신이 그렇게 하신다면 당신 안에 이 사랑의 불이 더 활활 타오를 것입니다. 더 나아가 임금님의 표현할 수 없는 즐거움과 부요와 끝없는 영예를 바라보시고 열렬한 갈망과 마음의 사랑으로 그것을 그리워하고 그분께 이렇게 외치십시오. 오 천상의 신랑이시여, 날 이끌어 당신을 뒤따르게 해주소서. 싱그럽기 그지없는 당신의 방향으로 줄다름쳐 가리이다. 당신께서 나를 술방으로 이 몸을 데리고 가실 때까지 당신께서 왼손으로 내 머리 받치시고 당신 바른 손으로 기쁘게 이 몸 안아주시며 당신의 그 입술로 나에게 입맞춰 주실 때까지 나는 지치지 않고 달려가리이다. 사랑하는 아네스여, 이런 것을 깊이 생각할 때 이 가련한 어머니를 잊지 마십시오. 당신에 대한 기억은 내 마음 안에 굳게 새겨져 있고 나는 다른 누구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고 있습니다.